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사십 대 초반이 된 여자입니다. 여기서 사연을 듣고 저의 지난 삶을 돌아보니 제가 겪었던 일들도 평범하지 않았던 일이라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다들 듣고 드라마에서만 봤던 일이 현실에서도 일어나서 신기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저도 이 일을 겪는 상황 속에서도 꿈인지 생신지 헷갈렸을 정도니까요. 아무튼 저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와 남편은 친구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어요. 친구인 태훈이는 저와 대학 동창이었는데 제가 나이가 서른 살이 넘어서도 결혼을 못하고 있으니 자기 주위에 괜찮은 친구가 있다며 소개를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사진을 봤을 때 잘생겼었고 직장도 있는 남자여서 호기심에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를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너무 기대를 했던 탓인지 생각외로 제 마음에 쏙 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만날 일 없다고 생각했고 잠깐 스쳐가는 인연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남잔 달랐나 봐요. 첫 만남부터 저한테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했고 저한테 빠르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마음에 든다며 계속 만나고 싶다고 말을 하는 남자를 끊어낼 수 없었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 사람과 두 번, 세 번 계속 만나고 있더라고요. 만날수록 괜찮고 좋은 사람이라고 느껴졌고 연애하는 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기에 고민하지 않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제 친구들도 어떻게 저런 남편을 구했냐며 저한테 부럽다고 했고 저도 그 말이 싫지 않았죠. 지인들의 부러움을 사면서 행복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다행히도 양가 부모님도 저희의 결혼을 축하해 주셨어요. 시부모님도 저를 굉장히 아껴주셔서 시댁살이는 걱정도 하지 않았죠. 저희는 분가를 하면서 살았고 처음에는 너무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어요. 일어나면 제 옆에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워있고 같이 출근 준비를 하는 것과 퇴근을 하고 자기 전에 둘만의 시간을 보내는 게 너무 행복했거든요. 집에 돌아오면 저를 반겨주는 사람이 있으니 얼른 집에 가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정말 행복한 신혼생활의 연속이었고 결혼을 안 한 주위 사람들한테 결혼하라고 권유까지 했어요. 그만큼 저는 결혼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하지만 둘이서 거의 일 년 동안 살다 보니 집이 조금 적적하더라고요. 집안에 남는 방도 있었고 저희 둘이서 사는 것도 재밌었지만 또 다른 행복을 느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이도 있으니 최대한 빨리 아이를 가져보고 싶었고요. 남편한테 조심스럽게 이세 계획에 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극구 반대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아기의 존재가 너무 싫다고 하면서 말이죠. 울고 떼쓰고 그러는 거 짜증난다며 지금처럼 저와 단둘이서 평생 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의 말이 이해는 됐지만 그래도 고민도 하지 않고 단칼에 거절하는 모습을 보니까 많이 속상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다른 집 아기들은 많이 좋아해요. 같이 길을 걷다가 산책하는 아기들을 보면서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라고 하면서 저를 바라볼 때보다 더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갓난아기를 보거든요. 저도 그런 모습을 보고 아, 이 남자가 아기를 많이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물어본 거고요. 그런데 제 예상과 다르게 남편은 일초의 고민도 없이 거절했습니다. 그 뒤로 임신에 관해서 이야기는 절대 꺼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이 이야기를 꺼낸 사람은 바로 시어머니입니다. 저희가 결혼 생활도 얼추 즐겼고 이젠 아이도 있으니 아이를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임신을 권유하는 것도 아니라 아이를 가지라고 강요를 했습니다. 자기 주위에는 벌써 손주를 본 사람이 많다며 시어머니가 그 사람들 사이에서 손주 자랑 언제까지 들어야 하냐며 자기를 생각해서라도 낳아달래요. 처음엔 그 말을 듣고 조금 당황하긴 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를 위해 아이를 낳아야 하나요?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고 조금 많이 놀랐습니다. 그치만 저도 아이를 낳고 싶기도 했고 남편만 허락한다면 아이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어머니의 말에 반박하지 않았어요. 혹시라도 남편이 시어머니의 말을 듣고 조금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하면서 말이죠. 조심스럽게 시어머니한테 어머님, 저도 아이 많이 가지고 싶은데 남편이 아기는 절대 싫다고 하네요. 제가 아무리 설득해도 안 넘어와요. 어머니가 남편한테 말씀 잘해주시면 안 돼요? 라고 말을 했고 시어머니도 자기가 아들을 잘 설득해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도 남편은 절대 싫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아주 대놓고 남편에게 아기를 가지라고 권유했지만 남편은 싫다고 했죠. 저희 집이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시댁에 가서 밥을 먹고 옵니다. 그런데 갈 때마다 시어머니가 남편한테 아기 얘기를 하니까 남편은 집에도 가기 싫대요. 그만큼 남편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딱히 임신이 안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도 아니에요. 저희 부부 사이도 좋았고 임신이 되지 않는 행동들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면 오히려 아기가 생겨야 하는 게 정상일 정도로 말이죠. 그런데 깜깜무소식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임신을 계속 강요하고 있고 남편은 임신을 안 하겠다고 하니까 사이에서 제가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아이를 낳고 싶었지만 남편이 그런 사소한 이유로 아이를 가지고 싶지 않다고 고집피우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날이 갈수록 독촉이 심해졌어요. 밤만 되면 전화가 오셔서는 오늘 나를 잡아라 라고 하면서 저희 부부관계까지 간섭하셨고 임신이 잘 되는 한약도 지어오셨고 저를 데리고 점집도 가셨죠. 남편이 그렇게 아이를 거부할수록 제가 더 고생했습니다.
하루는 제가 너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들어서 남편한테 처음으로 소리를 지르면서 말을 했어요. 나도 너무 힘들고 지친다고 말이죠. 나를 봐서라도 아이를 낳으면 안 되냐고 거의 빌면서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고민을 하더라고요. 아기 이야기만 꺼내면 바로 안 된다고 하던 사람이 갑자기 고민을 하니까 조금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고민 끝에 남편이 꺼낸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여보, 나도 아이 낳고 싶고 당신이 이렇게 고생하는 거 정말 보기 힘들어. 그런데 내가 아이를 못 낳는 이유가 따로 있어. 원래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당신이 이렇게까지 고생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말해야겠다. 사실 나 무정자증이야. 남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제가 몇 년 동안 만났던 이 사람이 이런 병을 앓고 있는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한테 말 한마디도 없이 결혼을 한 거잖아요. 처음엔 충격도 컸지만 배신감이 더 크게 들었어요. 저한테 말 한마디도 없이 결혼하고 나서 자신의 병을 알려주는 건 사기 결혼이라고 생각했죠. 제가 너무 당황하고 화가 나서 말이 나오지 않고 있었는데 남편은 오히려 저한테 숨겨달라고 했습니다. 아직 부모님은 모르셔. 내가 이런 병 있는 거 알면 많이 속상해 하실 거야. 그러니까 우리 둘 다 아이 낳을 생각이 없다고 말씀드리면 안 될까? 처음엔 그냥 아기 안 낳을 거라고 하면 포기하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당신 한약 먹이고 점집 가면서 당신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당신한테 말해야겠더라고. 사실 나도 아이 너무 낳고 싶고 길 지나가는 아기들만 봐도 좋을 만큼 우리 애이세 낳고 싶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지금까지 핑계대면서 아이 낳지 말자고 한 거였어. 부모님한테는 나 무정자증인 거 알리지 말고 그냥 당신 마음이 바뀌었다고 해. 그냥 아기가 낳기 싫어졌다고 해주라. 남편은 저한테 지금까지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사과 한마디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이 사람한테 배신감을 느꼈고 저 혼자서 아이를 낳는 기대를 했다는 게 너무 부끄러웠죠. 그치만 아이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저를 닮은 제 아이를 너무 낳고 싶었거든요. 저는 혼자 오랜 고민 끝에 인공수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한테 인공수정을 하는 건 어떻겠냐고 말을 했고 남편도 다행히 좋다고 했습니다. 바로 병원을 알아보았죠. 다행히 시어머니도 좋다고 하셨습니다. 그저 자신은 손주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드디어 저도 아이를 낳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기분이 잔뜩 좋아졌고 남편도 응원해 주었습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간절히 원하던 임신을 성공하고 나니까 세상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정말 행복하고 앞으로의 미래가 너무 기대되었습니다. 남편도 저에게 헌신적으로 잘해주었죠.
남편에게 처음으로 무정자증 소식을 들었을 때의 배신감은 잊은 지 오래였습니다. 너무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어요. 아이를 낳는 순간까지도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아이 얼굴을 본 순간에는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 귀한 아이가 과연 제 뱃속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격스러웠거든요. 이제 셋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릴 생각을 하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를 낳고 집으로 돌아오니 집안 사람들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제가 다른 남자의 아이를 임신했다며 저를 아니꼽게 보시고 멀리하셨습니다. 마치 제가 바람을 피우고 온 불륜녀로 보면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임신하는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저를 찾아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어요. 저를 살뜰히 챙겨주는 남편이 옆에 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아이가 점점 커갈수록 행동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열심히 집에서 아침부터 밤까지 육아를 하는 동안 한 번도 도와주지 않았고 매일같이 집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남편에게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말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여자의 촉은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한순간에 싸늘한 촉이었고 확인해보니 정말로 맞더라고요. 그 여자와 만난 건 제가 아이를 낳고 나서였습니다. 그때 아이가 태어난 지 돌이 지난 후였으니까 조금 오래된 편이었죠. 믿었던 남편의 배신에 저는 울면서 남편에게 말했어요. 지금 애 아빠가 다른 여자나 만나고 다니면서 가정을 내팽겨버릴 수 있냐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남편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나 사실 우리 아들 내 아이로 안 느껴져. 임신할 때는 얼굴을 모르니까 내 아들로 느껴졌지만 아이가 태어나고 자랄수록 나랑 생판 다르게 생긴 얼굴 보니까 정이 안 들더라. 그리고 당신 육아한다고 머리도 안 감고 잘 씻지도 않는 거 보니까 여자로 보이지도 않고. 내 피를 가지고 있지 않은 자식을 어떻게 내 자식이라고 생각해? 당신도 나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남편의 말을 듣고 저는 정신이 번뜩 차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이 남자와 산 세월이 다 후회가 되었고 제가 결혼을 잘못했다고 말이죠. 당장이라도 이 사람과 이혼을 하고 제 아들을 데리고 나가고 싶었습니다. 아이가 커갈수록 이런 아빠 밑에서 자라게 된다면 사랑을 못 받고 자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혼을 하겠다고 남편과 시부모님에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오히려 좋아하셨습니다. 그래? 이혼 얘기 왜 이제야 꺼내나 싶다. 이혼할 사이니까 얘기할게. 우리 아들한테 들어보니까 너 자궁이 약해서 임신 못했던 거라며? 어떻게 그런 비밀이 있으면서 말 한마디도 안 했니? 너 때문에 한약 짓고 점집 다니느라 쓴 돈이 얼만데 어떻게 네 얘기는 쏙 빼고 오로지 남편 때문에 임신을 못하는 거라고 말을 하니? 너도 정말 이기적인 애였구나.
너 같은 건 우리 집에 있을수록 독이니까 얼른 네 아들 데리고 나가. 우리 집안이랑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를 설마 두고 갈 생각은 아니겠지? 마지막 양심이 있으면 조용히 이혼하고 아이 데리고 살거라. 양육비도 받을 생각 말고. 알고 보니 남편은 자신의 무정자증에 대해서는 절대 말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시어머니에게 제가 자궁이 약해서 임신을 못했던 거라고 핑계를 댔더라고요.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나요? 저는 한순간에 거짓말쟁이가 되고 말았고 너무 억울해서 화가 미친 듯이 났습니다. 이대로 나가버리면 정말로 거짓말을 하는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마디라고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 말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았거든요. 어머니, 지금 제대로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 자궁 안 약해요. 저희가 왜 알 낳지 못했는지 아세요? 바로 당신 아들이 무정자증이라서 못했던 거예요. 저한테 결혼하기 전에 한마디도 없다가 아기 낳자고 하니까 그때서야 말하더라고요. 이건 명백히 사기 결혼이죠. 그러면서 저한테 절대 자기 부모님한테는 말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 안 하고 인공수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또 낳고 보니까 자기 핏줄이 아니어서 정이 안 간다며 다른 여자나 만나고 다니는데 어떻게 결혼 생활을 더 할 수 있나요? 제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제 아들 제가 보란 듯이 잘 키울 겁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은 자신의 비밀이 폭로되자 당황하는 눈빛이었어요. 그런데 예상외로 시어머니는 놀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아들이 무정자증이라고? 넌 끝까지 거짓말이구나. 어디서 이런 천박한 계집애를 데리고 와서는. 그리고 우리 아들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어? 듣던 중 반가운 소리구나. 오히려 너 나가고 새로운 며느리 더 일찍 볼 수 있어서 좋네. 그 아이 데리고 와서 우리 집안 핏줄 섞인 아이 낳아서 잘 살 테니 당장 여기서 나가렴. 다신 얼굴 보고 싶지 않으니까 썩 나가거라. 시어머니는 제 말을 전혀 믿지 않으셨고 저를 내쫓았습니다. 끝까지 저를 거짓말쟁이로 알고 있는 사람한테 굳이 마음을 돌리고 싶지 않네요. 이젠 다시 볼 사이가 아니니까요. 그리고 남편과 만나고 있는 그 여자가 어떻게 임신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남편은 씨앗이 나오지 않는 몸인데 말이죠. 나중에 뒤늦게라도 시어머니가 남편의 비밀에 대해 알 생각을 하니까 조금 기대되긴 했습니다. 저는 아들을 데리고 친정집에 와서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부모님께 제가 겪었던 일에 대해서도 다 말씀드렸더니 이혼 정말 잘했다고 했습니다. 조용히 합의 이혼으로 진행해서 빨리 끝낼 수 있었거든요. 아들을 키우는 건 다행히도 부모님께서 도와주셔서 나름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복직도 하고 육아도 하면서 바쁜 일상 속의 연속이었죠.
아이는 점점 커져갔고 저도 이 생활에 조금씩 적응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전 남편과는 단 한 번의 연락도 주고받지 않았죠. 그래서 어떻게 어디서 뭐라고 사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양육비도 받지 않았어요. 그런 사람한테 아이의 양육비를 줄 권한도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오랜만에 일을 하면서 사람들도 만나고 하니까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이제야 숨통이 트이는 것 같고 이혼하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게 행복한 나날들의 연속이었는데 얼마 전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바로 저에게 전 남편을 소개시켜준 태훈이라는 친구였죠. 이혼 후에 처음 연락 와서 반가운 마음에 연락을 받았더니 잠깐 만나자고 하는 겁니다. 회사 퇴근을 하고 잠깐 저희 집 앞에서 말이죠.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태훈이가 진지하게 말을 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이렇게 목소리 깔고 이야기하니까 조금 놀랐어요. 도대체 어떤 심각한 이야기길래 이렇게 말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황의 심각성을 알고 퇴근 후 정말 오랜만에 태훈이를 만났습니다. 저희는 작은 맥주집에서 만나서 맥주 한 잔을 시키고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처음엔 태훈이가 말을 주저하더라고요. 저한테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괜찮다고 편하게 말하라고 했고 태훈이는 맥주만 마시다가 결국 한 잔을 다 비우고 나서 말을 꺼냈습니다. 태훈이가 저한테 하는 말은 바로 전 남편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정말 오랜만에 듣는 그 사람의 근황에 대해서 저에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들을수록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태훈이 말에 의하면 그 전 남편 집안이 아주 풍비박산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이혼을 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과 만나고 있던 그 여자가 임신을 했대요. 그래서 그 집안 사람들은 오히려 좋다며 그 여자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결혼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 집안 사람들은 그때까지 제가 남편이 무정자증이라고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자랄수록 전 남편의 얼굴과 굉장히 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몰래 친자 검사를 했더니 다른 사람의 아이였다고 해요. 알고 보니 그 여자는 남자친구가 따로 있었고 지낼 곳이 필요해서 전 남편을 속이고 결혼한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병원에 가서 남편의 무정자증에 대해 검사해보니 정말로 그 병을 앓고 있는 게 맞았다고 해요. 전 시어머니는 쓰러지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 집안은 풍비박산이 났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드라마 한 편을 본 것 같아서 너무 놀라웠지만 무엇보다 정말 통쾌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무정자증 이야기할 때는 거짓말이라고 오히려 화를 내셨으면서 이제서야 알게 되어서 너무 기뻤죠. 그리고 저 내쫓았을 때 오히려 다른 여자 만나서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으면서 이렇게 뒤통수 당하니 너무 고소했습니다.
태훈이는 얼마 전에 저와 전 남편이 이혼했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래서 전 남편을 만나서 이 이야기를 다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오늘 네 전 남편이 너 보고 싶다고 자리 만들어 달라고 해서 부른 거야. 진짜 미안해. 지금 걔 이 가게 근처래. 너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싶다고 하더라. 저는 그 친구한테 한마디의 이야기도 전해들은 것도 없이 전 남편을 만나야 했습니다. 제 의견도 안 물어보고 멋대로 전 남편을 부른 친구에게 화가 났지만 화를 낼 틈도 없이 전 남편이 가게에 도착했어요. 몇 달 만에 본 얼굴은 예전과 달리 많이 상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옆에 앉았고 태훈이는 자리를 뜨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그 남자와 한 공간에 있는 것 자체로도 역겨웠고 당장 자리를 뜨고 싶었기에 알겠다고 급하게 말을 하고 일어서려고 했습니다. 제가 의자에서 일어나니 대뜸 저에게 안기더라고요. 저한테 안긴 채로 여보, 나 여보 못 잊었어. 우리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면 안 될까? 우리 아들도 너무 보고 싶고 당신 품도 너무 그리워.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어. 응? 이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 말을 듣고 화가 미친 듯이 났고 안겨있는 전 남편을 떼어내서 뺨을 내리쳤습니다. 너 양심도 없니? 내 아들 절대 네 아들 아니야. 다신 연락하지 마. 저는 매몰차게 그 가게에서 빠져나왔고 태훈이한테 연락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보지 말자고 연락했어요. 저한테 한마디의 상의도 없이 그런 약속을 잡는 건 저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도 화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태훈이와 전 남편으로부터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왔는데 둘 다 차단했죠. 저는 그 뒤로 그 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보고 싶지도 않았어요. 양심도 없이 자기 즐길 거 다 즐겨놓고 저한테 다시 돌아와 달라고 한다뇨. 양육비도 한번 보낸 적 없으면서 아들이 보고 싶다뇨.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는 이혼 후 더 강해졌고 이런 일에 약해지지 않을 수 있게 되었어요. 역시나 엄마의 힘은 남다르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아들에게 더 애정과 사랑을 표현하고 있고 행복하게 살려고 노력 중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이혼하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은 혹시나 아이가 커서 아빠를 보고 싶어 할까봐 걱정인데 절대 둘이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